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우리의 죄를 해결해 주시고 우리 죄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예수를 믿으면 그 죄를 사함을 받고 깨끗하게 죄 씻음을 받아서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가 되고 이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살아가는 사람으로 이제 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이제 죄를 회개하고 이제 예수를 믿고 주 앞에 나오게 되면 이제 하나님과 더불어 사귈 뿐만 아니라 같은 믿음으로 구원을 얻은 성도들과 함께 사귐 속에 들어가고 그 안에서 늘 자기가 죄인인 것을 인정하면서 하나님 앞에, 사람 앞에 겸손한 모습으로 살아가게 됩니다. 자, 그런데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자기가 죄 지은 것을 드러내고 싶어 하지 않죠. 자기 죄를 감추고 싶어하고 혹시라도 자기가 지었던 죄가 드러날까 봐 그것을 부끄러워하고 그것을 인정하고 싶어하지 않고 또 양심이 무디어지게 되면 그 자체를 인정하고 싶어하지 않는 것이 사람들의 마음일 것입니다. 자, 그러나 예수를 믿는 신자들은 자기가 죄 지은 일이 많다는 것을 고백하고 그리고 세례를 받고 진리의 말씀을 배울수록 더 많은 죄가 생각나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그 죄를 계속해서 자백하고 인정하고 나아가게 됩니다. 자, 그런데 어떤 오해가 있게 되냐면은 죄인으로 드러나게 되면은 부끄럽기도 하고 큰일 날 것처럼 생각을 했는데 교회에서는 죄 용서에 대해서 얘기를 하더라 그 말이죠. 그래서 예수를 믿고 회개하면 죄를 용서받는다라고 하니까 이제 그 죄를 짓는 문제라든지 회개하는 문제에 대해서 가볍게 생각하는 경향들이 있게 됩니다. 누구나 죄를 회개하면 다 용서해 주신다고 하니까 그래서 그 죄 짓거나 회개하는 것을 이제 일상적인 것으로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것은 대단한 큰 오해죠. 그래서 오늘 본문 이 장 일 절 상반절에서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나의 자녀들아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씀은 너희로 죄를 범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우리가 지은 죄를 자백을 하고 우리가 죄인인 것을 인정하라고 하는 것은 그것으로 죄 용서함을 받으니까 너는 이제 괜찮다라는 데 초점이 있는 것이 아니라 어디에 초점이 있습니까? 죄를 싫어하고 미워하고 그것을 버리라 라고 촉구하는 것이죠. 이것을 성경은 일관되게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자, 예수님께서 유대인의 명절에 예루살렘에 올라가셨다가 음, 베데스다 그 연못가에 있었던 삼십팔 년 된 병자를 예수님께서 말씀으로 고쳐주신 일이 있었습니다. 그 말씀으로 고쳐주신 이후에 그를 성전에서 예수님께서 다시 만나시게 되는데, 그때 예수님께서 그 사람에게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네가 가서 다시는 죄를 짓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병이 생기지 않도록 죄 짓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그것은 곧 그가 이전에 어떤 죄를 지었는지 모르지만 아주 하나님 앞에 심각한 죄를 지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예수님이 그걸 아시니까 너 가서 다시는 죄를 짓지 말라라고 이렇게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또 누가복음 오 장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왔다. 그리고 불러서 회개시키러 왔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오셔서 이 땅에 하신 것은 죄인을 부르시는 것인데, 죄인을 불러서 그 사람을 하여금 회개하도록 하시기 오셨다는 거예요. 근데 회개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 이게 용서받는다는 그 자체로 끝나거나 그에 초점을, 초점을 두고 있는 것이 아니고, 회개한다는 것은 뭡니까? 죄 용서를 받는 데 초점이 있는 게 아니라 회개를 한다는 건 그 죄에서 돌이켜서 누구를 향해서 가는 겁니까? 하나님을 향해서 나아가는 겁니다. 백팔십 도 바뀌는 겁니다. 그것을 위해서 예수님께서 오셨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성경에서 일관되게 우리에게 가르치는 바 이 진리의 말씀을 따라서 우리가 바른 이해와 믿음을 갖게 된다면 누구든지 무슨 죄를 지어도 예수 이름으로 용서를 받고 회개하면 용서를 받고 죄사함을 받는다라는 것을 오용을 하거나 오해를 해서 자기의 삶을 그렇게 죄를 짓는 일에 가볍게 그렇게 맡기고 살아가는 일은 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문제를 오해하기 때문에 이런 죄, 죄를 가볍게 여기고 회개하는 문제에 대해서도 오해를 하고 살아가는 것이 그 당시 성도들의 오해기도 했고 모든 시대에 대다수의 많은 성도들이 이러한 오류에 빠지기도 하는 것입니다. 자, 예수님께서 죄인을 부러오신 것은 바로 사람으로 하여금 그 죄의 길에서 돌이켜서 이제 진리 안에서 성령을 따라서 의와 거룩한 길로, 생명의 길로 살아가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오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실을, 이 목적을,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이 무엇인지를 안다고 한다면 사람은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이제는 자기 마음대로 아무 생각 없이 본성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성령을 따라 살아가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죄를 짓지 않을 수 있고 또 죄 짓지 말아야 되는 것, 그렇게 가능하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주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시고, 이제 그 예수님께서 이루신 일로 인해서 이제 우리가 그런 가능성 있는 사람이 되었다고 한다면 그런 가능한 일을 하도록 도우시는 분이 누구냐? 성령님이십니다. 그래서 성령님은 <clears throat> 우리에게 주신 말씀과 함께 역사하셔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바르게 알도록 깨닫게 하시고 성령께서 그 말씀의 길로 우리를 인도해 가십니다. 문제는 뭐냐면 내가 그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우리의 문제죠. 순종하면 우리는 죄 안 지을 수 있습니다. 순종하면 우리는 범죄하지 않은 줄로 믿습니다. 근데 내가 순종하지 않으니까 죄를 짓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이 예수를 믿는 성도들에게 아주 그 성도들의 영혼, 그들을 정말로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오늘 말씀을 가지고 권면하는 거예요. 나의 자녀들아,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쓰면 너희로 죄를 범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죄를 회개하는 문제와 관련해서 어떤 죄를 지어도 예수를 믿고 회개하면 다 용서받으니까 정직하게 고백하라고 하는 것은 믿음이라는 미명하에서 죄를 가볍게 생각해도 좋다는 뜻이 아닙니다. 그래서 예수를 믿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요 문제를 가볍게 여겨서도 안 되는 것이고, 그리고 어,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자기 마음대로 한 다음에 에, 그 마음이 에, 평안하다면 그것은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어, 인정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우리가 죄를 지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죄 짓고 나서 그 마음이 결코 편할 수가 없는 거예요. 평안이 없는 거죠. 그래서 죄를 한 번이라도 짓는 것을 우리는 가볍게 여겨서는 안 됩니다. 그러니까 죄를 짓게 되면 우리가 우리가 죄를 짓는 것으로 하나님께서 손해보는 것은 없어요. 근데 누가 손해냐? 바로 내가 손해요. 내가 영적으로 내 영혼의 평안을 잃어버리고 짓눌리고 극심한 고통 가운데 내가 살아가게 됩니다. 자, 요한일서 삼 장 한번 찾아보십시다. 요한일서 삼 장으로 넘겨보시면 삼 장 사 절로 팔 절 말씀 읽어보십시다. <clears throat> 같이 읽어보시죠. 죄를 짓는 자마다 불법을 행하나니 죄는 불법이라. 그가 우리 죄를 없애려고 나타나신 것을 너희가 아나니 그에게는 죄가 없느니라. 그 안에 거하는 자마다 범죄하지 아니하나니 범죄하는 자마다 그를 보지도 못하였고 그를 알지도 못하였느니라. 자녀들아, 아무도 너희를 미혹하지 못하게 하라. 의를 행하는 자는 그의 의로우심과 같이 의롭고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자, 죄를 짓는 자마다 불법을 행하다. 죄는 불법이다. 근데 그 안에 거하는 자, 범죄하지 않는다. 범죄하는 자마다 그를 보지도 못했고 그를 알지도 못한다. 그러니까 예수님과 정상적인 관계 속에 있는 사람은 죄를 짓습니까? 안 짓습니까? 안 지어요.
그럼 우리 실제는 어떠냐? 죄 안 짓느냐? 죄 짓죠. 그래서 범죄하지 않는다, 죄를 지지 않는다는 무슨 얘기냐면은 우리가 어떤 원리 하에 있는 사람이냐를 지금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죄를 짓는다라고 표현하는 것은 그 누구에게 속한 자라고 얘기합니까? 마귀에게 속한 자라고 합니다. 죄를 짓는 자. 자, 팔 절에 보면 죄를 짓는 자는 누구한테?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한 자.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죄를 짓는다는 것은 상습적으로 죄를 짓는 것, 그리고 죄를 죄로 인식하지 못하고 죄를 밥 먹듯이 짓는 것을 말합니다. 물론 여기에는 우리가 생각할 때 윤리 도덕적인 어떤 그런 성격의 죄도 물론 포함이 되죠, 당연히. 근데 죄의 뿌리가 뭐냐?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겁니다. 하나님을 떠나 있는 것 자체가 죄죠. 거기서부터 시작된 것이 바로 인간의 행위로 결과적으로 나타나는 그런 모든 좋지 못한 열매들로 나타나는 것들이 바로 그 죄라고 하는 겁니다. 근데 예수님과 정상적인 관계 속에 있는 신자는 그런 의미에서 죄를 짓느냐? 죄를 안 짓는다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회개한 이후에 살아간 신자의 길이요. 그리고 이 길만이 구원을 얻은 신자라면 다 가야 할 길인 것입니다. 원래 우리 시조 아담은 원래 이 거룩한 길, 의의 길로 걸어가도록 돼 있는 사람이었죠. 근데 그가 뱀의 유혹을 받아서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하고 범죄했습니다. 그리고 타락했어요. 그러니까 자기가 가야 할 길이 그 길이 아닌데 유혹을 받아서 시험에 들어서 그 길로 갔다 그 말입니다. 그리고 그 이후로 태어난 모든 아담의 후손으로 태어난 모든 인간들은 바로 이 어긋난 길로 지금 걸어갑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래 의도하셨던 그 거룩한 길, 생명의 길이 아니라 예, 어둠의 길로, 멸망의 길로 지금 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우리를 하나님께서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고 그 은혜로 우리가 이 길을, 아담이 실패한 이 길을 예수님께서 다시 가도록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 주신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내가 예수를 믿습니다, 나 구원받았습니다 라는 것으로 자기 확인을 하고 그 안에 안주할 것이 아니라 어떻게 우리가 살아가야 되느냐의 문제가 우리에게 주어져 있습니다. 우리는 이 땅에 있는 동안에 성령을 따라 살아야 합니다. 성령을 따라 살아가게 되면 항상 하나님 말씀에 주의하게 되는 것이고 하나님 말씀의 뜻을 따라서 우리가 행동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그런 길을 걸어가도록 성령께서 말씀으로 우리를 깨우쳐 주시고 인도해 가시는 거죠. 그래서 그 인도하심을 따라서 내가 순종해 나갈 때는 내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근데 성령님 우리한테 계속 말씀하셔요. 내가 생각하고 있는 것, 내가 집착하고 있는 것들, 내가 주장하고 내가 고집을 부리는 그런 부분들이 있지 않습니까? 내가 놓지 못하는 그런 부분들, 육신의 성향들, 그리고 육체를 따라서 행하고 싶어하는 그러한 생각들과 주장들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말씀으로 우리를 깨우쳐 주시는 거거든요. 그럴 때는 어둠 속에 있는 자기 자신의 그러한 모습들을 말씀의 빛으로 비추어 주시면 그것이 드러나는 것이 수치스럽고 부끄럽고 그것이 싫다고 거부할 게 아니라 어떻게 될까요? 말씀으로 비춰주시면, 아, 그렇구나. 내 모습이 그렇구나. 아, 이 모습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는 거구나. 내가 이런 생각과 마음의 태도를 가지고 있는 것은 이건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아가는 모습이 아니구나 라는 것을 깨닫고 거기에서 돌이켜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 말씀을 통해서 또 보여주시니까 그 길로 걸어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 그 사람은 삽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풍성히 누립니다. 이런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근데 그렇지 못한 경우들이 있어요. 마음이 닫혀지고 또 마음이 굳어져 있어서 음, 말씀으로 그렇게 조명해 주시고 그렇게 비추어 주시고 드러내 보여주시면 어, 그것을 그냥 싫어하는 겁니다. 내 마음에. 그 마음 속에 그것을 수용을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야 될 문제를 사람의 말로 받게 되면 그 사람의 그것이 아무 유익이 없는 거죠. 그래서 성령께서 우리 마음에 그걸 깨닫게 해주실 때는 중요한 건 내가 어떻게 되냐, 그 말씀에 순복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얼마나 연약한지 죄를 짓지 않으려고 조심하고 또 하나님 말씀을 따라서 살고 싶어하는 마음에 손을 갖고 있지만 때때로 실수도 하고 잘못도 하고 어떤 순간적인 잘못된 판단하에서 넘어지기도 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럴 때 이것은 예수를 믿는 성도들입니다. 예수 안 믿는 사람이 아니라. 그럴 때 그런 우리 자신이 스스로 절망하거나 낙심하거나 그렇게 해서 다시 일어나지 못하는 일이 없도록 하기 위해서 어, 사도 요한이 오늘 말씀을 가지고 권면하는 겁니다. 자, 오늘 읽은 우리 말씀 이 장 일 절 하반절부터 우리 이 절까지 읽어보십시다. 만일 누가 죄를 범하여도 아버지 앞에서 우리에게 대언자가 있으니 곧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시라. 그는 우리 죄를 위한 화목제물이니 우리만 위할 뿐 아니요 온 세상의 죄를 위하심이라.
아무리 큰 죄를 지은 죄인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용서를 받아 깨끗함을 입어서 거룩하게 된 자녀라고 한다면 그리스도 안에서 안전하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안과 기쁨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다라고 이렇게 가르치는 것이 성경에서 우리에게 가르치는 진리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누구든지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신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이며 우리가 마땅히 행해야 될 본분이자 특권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잘못 생각을 해서 우리가 완전주의에 빠지는 것을 우리가 조심해야 됩니다. 신자가 장성하게 되면, 즉 신자가 성숙한 믿음을 갖게 되면은 죄를 안 짓는 상태에 이를 수 있고, 그런 의미에서 죄가 전혀 관계없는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런데 만일 그 사람이 죄를 짓는다고 한다면 그 사람은 거듭난 사람이 아닐 수 있다라는 식으로 가르치는 이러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뭐냐? 완전주의자들이에요. 그렇습니까? 믿음이 좋고 소위 말해서 믿음이 훌륭한 사람은 죄 안 짓나요? 그럼 완전한 사람이 이 세상에 있을 수 있을까요? 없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는 표현, 그런 인정을 받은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그 일생을 보면은 우리가 생각하지 못했던, 한 번씩 사실 하나씩 들춰보면은 그 다윗 왕도 참 실수가 많았던 사람이고요. 실패한 일도 많고 두드러지게 드러난 죄도 그 역사적 사실로 기록되어 있는 죄가 있습니다. 완전주의는 성경적인 가르침이 아닙니다. 누구든지 예수를 믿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거듭난 신자라 할지라도 아차하는 순간에 잘못할 수도 있고 죄를 지을 수가 있습니다. 그걸 가지고 스스로 자기를 스스로 낭망하거나 절망하지 말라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를 위해 누가 있다고 합니까? 우리를 위해서 대언자가 계시다. 그 대언자가 누구시라고요? 예수님이시다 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의로우신 분이다라는 거예요. 이 땅에 사람으로 계실 동안에도 하나님의 아들로, 또 하나님이시자 하나님의 아들로 이 땅에 오셔서 모든 불의가 없으시 깨끗한 죄가 없으신 분으로 이 땅에 공생애를 사셨고, 성부 아버지의 뜻을, 율법의 요구를 다 이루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친히 달려 죽으셨고, 무덤에 장사 지낸 바 된 사흘 만에 하나님께서 그를 다시 살리셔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셔서 지금 하나님 우편에 계신 줄로 믿습니다. 그분이 지금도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이 하나님으로부터 의롭다 하심을 얻었기에 그 의롭다 하심을 얻은 그분이 바로 우리의 대언자이시기 때문에 그분의 기도가 효력이 있는 겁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연약해요. 나는 죄 안 짓고 싶고 정말로 하나님 말씀 따라서 정말 순전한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만을 기쁘시게 하고 살고 싶고 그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는 일에 나 자신을 온전히 드리고 싶다 이 말이에요. 점도 없이 흠도 없이. 근데 그렇지 못한 것이 우리 현실이라고요. 늘 마음이 이리저리 갈라지기도 하고요. 흔들릴 때도 있고 하나님의 뜻을, 선하신 뜻을 알고 하나님의 말씀의 선함도 알지만 그 선함을 아는 것으로 내 삶에 그렇게 채워지지 않는 그런 부분들 때문에 자괴감이 들 때 있지 않습니까? 그것도 넘어지기도 하고요. 그럴 때 낙심하지 마시고 절망하지 마시고 우리 예수님께서 내 대언자가 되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고 일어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항상 그렇게 되게 돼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 믿는 사람이 가지고 있는 특권이고 누리는 복인 것이죠. 우리는 예수님께서 가장 사랑해 주시던 베드로가 어떤 사람인지 알고 있습니다. 그 사람은 마지막 최후의 만찬에서 예수님께서 자기의 발을 씻어 주시려고 하니까 뭐라고 합니까? 어떻게 주님께서 제 발을 씻으십니까? 라고 이렇게 만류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네가 그렇다고 한다면 나하고 상관이 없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 대답을 듣고 말씀을 듣고 베드로가 뭐라고 합니까? 제 발뿐만 아니라 내 머리와 손도 씻겨주십시오 라고 이렇게 요청을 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기억하십니까? 뭐라고 하십니까? 이미 목욕한 자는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곧 예수를 믿는 신자들이 이 땅에서 어떠한 현실에 있는가를 말씀하신 겁니다. 예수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가 된 자라 할지라도 이 땅에 있는 동안에 우리 몸을 가지고 살아가는 동안에는 더러운 거 묻힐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럴 때 더러운 거 묻힌 것으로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중요한 것은 뭡니까? 회개할 수 있는, 깨끗하게 될 수 있는 길을 주님께서 마련해 주셨다는 것을 보여주신 거죠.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그 주님, 그 예수님을 의지하고 주님께로 가까이 나아가고 주님을 의지하고 그냥 그분께 맡겨드리고 있는 그대로 정직하게 고백하고 겸손하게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자리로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우린 분명하다고 하지만은 일상적으로 짓는 죄가 아니라 정말 순간적으로 죄를 짓는 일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은혜로 죄 사함 받고 깨끗하게 되었고 새로운 삶을 시작했는데 그래서 또다시 하나님께 죄를 짓고 믿음의 공동체에게 죄를 짓는 일들이 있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럴 때 면목이 없고 할 말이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럴 때는 자기가 영적으로 굉장히 짓눌리기 때문에 마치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진 것처럼 생각이 될 때가 있어요. 하나님과의 교제가 정상적으로 이루어지지 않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관계가 끊어진 것처럼 생각이 될 때가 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자신의 죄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내가 설 수 없다는 이런 생각들과 마음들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모든 신자들이 다 경험한 일들이에요. 넌 알 것 없이. 베드로도, 베드로도 그런 사람 아닙니까? 가장 예수님께 사랑을 받았던 사람이고 칭찬도 받았던 사람이에요. 가장 예수님의 가까이에서 예수님을 따라다녔던 그 가르침을 들었던 사람이에요. 그 사람이 어떻게 합니까? 예수님을 모른다고 세 번이나 부인했어요. 나 그런 사람 모른다. 당장 자기에게 위해가 가해질 것 같으니까. 세상의 권력이 권세가 무서워서 예수를 모른다고 부인했던 사람이에요. 이게 보통 죄입니까? 배신도 이런 배신이 없죠. 배은망덕. 베드로 할 말이 없어요. 도망가 버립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다시 그를 찾아가셨죠. 만약에 예수님께서 그 베드로를 찾아가지 않으셨다면 베드로가 어떻게 다시 주님 앞에 나오게 될 수 있었을까요? 그 엄청난 죄를 짓고 고개를 들 수 없는, 정말로 도무지 고개를 들 수 없는 면목이 없는 그 사람 아닙니까? 자기 스스로의 능력으로 자기 생각과 소원 가지고 어떻게 그 문제가 해결이 되겠습니까? 안 될 문제입니다. 근데 누가 찾아가세요? 예수님께서 찾아가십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 주님이십니다. 그 베드로가 거기서 회복이 돼요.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주님께서 아십니다. 주님께서 아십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처해 있는 현실이기도 하고 우리에게 다가오신 주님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도 거듭난 진실한 신자라 할지라도 죄를 범할 수 있다는 것을 전제하면서 오늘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아버지 앞에서 우리에게 대언자가 있으니 곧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시라. 그는 우리 죄를 위한 화목제물이니 우리만 위할 뿐 아니요 온 세상의 죄를 위하심이라 라고 가르쳐 줍니다.
이 예수님이 우리의 대언자가 되시고 그분이 우리에게 약속으로 주어진 분이 되셨다는 것이 얼마나 큰 은혜고 얼마나 큰 영광이고 얼마나 귀한 복입니까? 이 사실을 우리 마음속에 깊이 깨닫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 바라보고 의지할 분은 예수님밖에 없다. 그 예수님 바라보시고, 아, 그러니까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예수님 의지해서 죄 지어도 용서를 구하면 용서해 주시니까 괜찮다라는 가벼운 생각을 가지고 우리가 이것을 대할 게 아니라, 그래서 자기 자신이 얻은 구원이 예수님의 어떠한 희생에 의해서 그 희생의 대가로 주어진 것인지를 바르게 알고 그것이 은혜로 주어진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아는 사람이라면 함부로 그렇게 살아갈 수가 없다는 겁니다. 항상 주의하시되, 주의해도 넘어지고 우리의 연약함 때문에 미끄러지는 것들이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낙심하지는 말고 어떻게 하라고요? 우리를 위해 지금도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간구하고 계시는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일어서시라 그 말입니다. 항상 주님만 의지하시고 하나님께로 가까이 나가시면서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약속 안에서 우리의 영혼이 얼마나 안전한가, 그 안전함과 또 하나님 주신 평안과 기쁨을 가지고 우리 하나님 앞에 충성을 다하고 믿음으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정말로 주님 앞에 아무 할 말이 없는 저희들을 주께서 불쌍히 여기시고 우리를 이해하시고 우리에게 다가오시고 우리를 찾아오시고 우리에게 주신 그 약속의 말씀 안에서 또한 다시금 답을 얻게 하시고 확인하게 하셔서 우리에게 그것이 참된 위로가 되게 하시고 힘을 얻어 우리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도록 인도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성령께서 늘 우리 가운데 말씀으로 깨우쳐 주시고 우리를 비추어 주셔서 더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하며 나아가는 저희가 되게 해주시고, 우리를 위해 영원한 대제사장이 되시어 우리를 위한 대언자요 우리를 도우시는 분이요 우리를 하나님 앞에서 변호하시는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언제나 의지하고 그 약속 안에서 우리에게 주어진 이 땅에서의 남은 시간들을 아버지 앞에 신실하게 충성되이 주를 기쁘시게 하는 일에 헌신하며 살아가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미련하고 어리석어서 때때로 우리의 생각이 우리의 마음을 이끌고 우리의 삶의 방향을 또 주장하고자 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그때마다 주의 말씀으로 우리의 길을 비춰주시고 우리의 모습을 보게 하셔서 그 잘못된 길이라면 돌이키게 하시고 하나님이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선하신 뜻을 우리 마음에 소원하게 하시고 주를 영화롭게 한 일에 우리 자신을 드리며 살아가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부족하고 결함이 많아서 늘 주 앞에 부끄러운 모습이지만 그렇다고 하나님께 나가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약속의 말씀들을 확고하게 믿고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하나님 앞에 서게 해주시고 우리의 구할 바를 담대히 구하며 은혜 안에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